수연이괴담. 수연이라는 여학생이 죽은 후 친구들에게 이상한 메시지를 보내며 벌어지는 이야기다. 문자에는 나랑 놀자, 너도 곧 올 거야 같은 소름 끼치는 말이 담겨있다. 이후 친구들이 하나씩 실종되거나 죽으며 공포가 확산된다. 수연이 단톡방 괴담 버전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들아, 오늘 체육쌤 개빡쳤던 거 실화냐?
진짜 우리 반 난리 났음. 수연이 있었으면 바로 중재했을 텐데. 아, 미안. 그 얘기 꺼내지 말랬지?
나 지금도 있어.
뭐야 이거? 누구야? 장난치지 마 진짜.
아니, 수연이 폰 엄마가 정리했잖아. 이거 누구야, 진짜?
놀자. 나 혼자 있는 거 싫어. 민지, 너 어제 꿈에서 나 봤잖아.
민지야, 너 괜찮아? 진짜 꿈꿨음?
나 진짜 말 안 했는데? 아니, 어제 수연이 우리 집 방문 열고 들어오는 거 꿨어.
오늘 밤 세 시 십오 분 창문 열어줘.
얘들아, 민지 톡 안 읽는다. 방금 전화했는데.
나 통화 중이래.
아니, 근데 어쩌라고. 전화 통화 중일 수도 있잖아.
그니까.
갑자기 전화 온 걸 수도 있잖아.
엄마랑 통화 중일 수도 있잖아. 왜 그래? 아니, 심지어 개도키드야? 오늘 밤 민지를 훔쳐갑니다. 아니 근데 왜 위에는 방문 열고 들어왔는데 왜 갑자기 창문 열어달라 그래?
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비매너였던 거지. 이제는 노크하는 거지.
어.
맘나 열어줘. 아니, 근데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괴담 맞아요?
그러니까.